매일 말씀 묵상 일기, 오늘 일월 이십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으로 깨달을 수 있는 축복이 있었다. 오늘 일월 이십일 읽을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 장, 느헤미야 십 장, 사도행전 이십 장. 이 말씀을 요약하자면 한 가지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자면, 정말 축복받은 인생이 무슨 인생인가? 뭐 돈을, 물질을, 또 건강을 편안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축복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사람이 생각하는, 사람이 원하는 축복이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축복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 오늘 먼저 창세기 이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참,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다. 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무엇이냐? 자손이 늘어나고 또 민족의 여러 가지 수많은 사람들이 생겨졌다라는 것, 또 뭐 인간의 입장에서 번성하는 또 많은 자손을 누릴 수 있다, 가질 수 있었다라는 것도 축복이 되어질 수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정말 큰 축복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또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그게 축복. 또 마태복음 이십 장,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때리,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참, 정말 주님의 말씀, 주님의 예언, 물론 구약에서부터 창세에 이게 기록되어진 대로 하나님이 예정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지금 제자들에게는 이제 예언이 되어지는데 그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어 이루어졌다. 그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고난당하시고 이방인의 손에 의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을 통하여 분명하게 이루어진 것. 예수님이 복을 얻은, 예수님이 복을 주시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또 느헤미야 십 장, 이 사람들의 마-, 많은 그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 이방 사람, 음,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뭐 이런 이런 일들을 하겠다. 저주까지 뭐 감당하겠다. 왜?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 그 말씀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준행하겠다. 그것을 지키겠다. 왜? 그들은 분명히 그 말씀이 복이라는 것을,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그 인생의 복이고 그 말씀이 아닌 것은 다 필요 없는 저주라고 말하였기 때문에 오직 복이 되어지는 말씀을 지키기로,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기로 결정을, 결의를 다졌다는 것. 그래서 사도, 사도행전 이십 장 이제 바울이 사역한 정말 신비로운 일들, 그리고 마지막 에베소 장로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그 내용 중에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 말씀이 그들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이 변화시키시는, 또 기업이 있게 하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축복을 지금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다라는 것. 우리 크리스찬 나의 삶은 지금 어떠한 삶인가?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인가? 내가 안타까워하고 내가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내 뜻이 내가 원하는 계획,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져야 되겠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간절함을, 바램을 갖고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 아브라함의 삶에, 사라의 삶에 일어난 것처럼 또 예수님도 그 말씀대로 그 십자가의 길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신 것처럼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준행하기를, 말씀 갖기를 애써 살아갔던 것처럼 또 사도 바울이 말씀으로 그 백성들을, 에베소 교인들을 축복해 준 것처럼 나의 삶에도 말씀이 풍성히 거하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